한번 뒤집어 주시겠어요? 어, 여기 여기 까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생신 축하합니다. 이게 진짜 맵거든요. 저거 먹으래요. 이거는 블랙빈 라떼. 미쳤다. 쌈무지개였네. 너무 예쁘다. 맛있겠죠? 나 영화관 빌린 것 같아. 아무도 없어요. 미쳤어, 미쳤어, 크기. 어, 한번 뒤집어 주시겠어요? 어, 여기, 여기 왜 까매?
이거는 이게 많이 붙어 있어야지 더 맛있는 거.
신선한 거야? 어, 맛있겠다.
안 나오는 이유는 살이 꽉 찼기 때문에.
아, 그래?
어.
살 꽉 차면 또 안 나와?
어, 살이 수율이 팔, 구십 퍼센트 되면 이게 너무 꽉 차 있어서 안 나와.
아,
어, 이거 있다.
어.
따라라라라.
와, 살 진짜 실한 거 봐. 미쳤다. 완전 꽉 찼네?
영롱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생신 축하합니다.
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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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원.
우리 가족을 건강을 위하여. 뭐 많이 들었네.
<laughs> 어, 어, 맞아.
천 원짜리
천 원짜리 삼만 원. <laughs> 삼십 장.
자, 아무튼 고맙다.
생신 축하드립니다.
어, 그래. 자, 우리 가족 항상 건강하고, 음, 화목하게 지내자.
축하드려요. 네.
음.
아, 참 맛있다.
아우.
그거 내 거다.
자, 이제
웃기네. 웃기네. 그래도 나
아니,
내 거 놔두고.
왠지 연지가 가져올까 잘 보고 있었다.
아, 진짜?
니를 요거 볼일 일어나길래 밥이 좀 불매.
지는
맛있다, 광어.
맛있어?
응. 오랜만에 먹은 맛있다.
벌써 이거 나와.
한번 보여줘. 한번 보여줘. 우와, 고마워.
양아치예요?
어머니 밥을 안 먹고 되게 먹나?
아버지 저 언제 나와요?
오래 나는데.
좀
짠! 와, 내장 근데 진짜 많다.
나중에 성원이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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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 것도 하나 찍어.
응.
성원이 되게 잘 까더라.
그래, 나중에 깔 때 될 때 연락해.
어머니, 너, 너 십육 일 시간 되나?
깔 때 줄 때. 십육 일이 언제지?
일요일 날.
일요일?
일요일, 다음 주 일요일 날.
왜?
여기 살이 있어.
니 그때 니 그 휴무 쓸 일이 있나?
양아치인가?
요거 한번 보여줄게. 이렇게 게살.
계속 찍고 있구나.
그럼 그날 하루 쉬다가 그냥
나 먹어볼게.
어차피 한번 쉬는 게 있다며.
양아치인가?
음, 너무 맛있다. 그, 그.
양아치인가?
음.
살 좀 빠진 것 같지 않나?
어, 빠진, 어, 빠진 것 같다.
그러게
나 여기서 일하면서 이 킬로그램 빠졌다.
아, 진짜? 왜?
네가 마주고 오더라도
몰라, 힘들어서 그런가?
이거를 세 번을 쳐야 돼.
어.
긴장을 하고 열심히 한다.
그렇지. 사람이 아니면 발전이 없어. 그렇지? 그렇게 다 길을 닦아주고 우리는 잘 닦아주고.
그, 그 봐라. 생선 안 좋아하는 게 아니고 생선 다 좋아한다.
아버지가 좋은 거, 아버지가 좋은
이거 같이 넣어도
되게?
거.
되나?
이게 대기는 쓰레기도 많이 나는데.
어차피 다시 또 쌀 텐데.
음.
뭐, 튀기나.
아, 튀김 부부.
아버지, 아. 어, 아들이 그거 자르나?
집게를 잘 자르더라고. 아, 그렇게 자르는 거야?
아니, 그래.
음,
고마워.
뭐,
득템.
감사합니다.
어, 어.
응.
밀치 없어가지고, 광어.
근데 밀치가 맛있다. 난 밀치가 맛있더라.
진짜 광어 되게 쫀득쫀득하지 않아?
어, 맛있는데.
나는 광어보다 밀치.
난 둘 다 좋아해. 이제 없다, 언니.
그래서. <laughs> 이제 없어 언니 어쩌라고. <laughs> 어쩔 티비.
어쩔 티비 헐 요즘에 그러는 거야 안 하거든.
안 하나 이거.
아, 이제 언니 거 뺏어 먹어야지.
이제 단 그 탈의실.
이거 고추장 있네.
저거
어, 들켰어.
그래가.
안 돼요 지금 이 표정 내 표정 보고.
그 탈의장에서 왜?
아니 아니 어린 스물일곱밖에 안 돼.
짠.
이거 아버지가 나 먹으라고 줬어요.
롯데호텔에 일주일만 가 있어봐. 이렇게 된 거야. 잘 사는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잘 사는데 인성이 됐어 사람이.
모델도 아니고 호텔.
음.
인생이 제일 중요하다.
응. 그리고 되게 항상 감사해 하고 뭔가 해줄 때마다.
거기 거기 해변에.
어, 그러니까 잘 키운 거지.
뭐 하면은
아니 근데 나는 좋아. 둘이 약간 그러면서 약간 선의의 경쟁. 응. 한 발짝 물러선 거야. 아 선임자다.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나는 이 <laughs> 다 먹고 리필한다. 더 달라고. 와 진짜 양아치다.
짠.
내 자리 제일 크다.
팔십만 인터넷에 팔십만 나오더라고.
원소주 개득템.
와,
어 예.
그 청소기 저기 뭔데 그.
야, 한 잔 들어올 때 알딸딸하더라고요.
그만.
잠눈 괜찮아요. 지금 상태가 멀쩡하거든요. <laughs>
근데 우리 선생님들이 항상 그래.
잘 보여야 돼.
오늘 내가 어제 내가 시험 치고 왔잖아. 문담 매니저님 만났거든.
와, 바로 슬러시 됐보네.
근데 문담 매니저 원장님 어제 남편분이 데리러 오신다면서 그러면서 아 네.
<gasps> 대박. 야, 치면 칠수록 더 슬러시 된다이.
니 운전이래.
대박.
근데 진짜 그런.
본가 갔다가 집에 왔고요. 요거는 브리타 정수기 필터거, 정수기 필터거든요. 요거는 마미가 코스트코에서 여섯 개 묶음으로 된 걸 사다 준 거고, 요것도 줬어요. 간단하게 마시는 거. 그래서 요거로 아침으로 대신 먹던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아침에 그냥 간단하게 먹기 편할 것 같고, 요거는 언니가 지비츠 사줬어요. 귀엽죠? 맥주, 맥주, 맥주도 있고 이렇게 있는데 언니가 엘이디 지, 지비츠도 사다 준다 했어요. Thank you. 음, 그래 좀 먹었다고.
몸 푸는 건가? 되게 빨리 가진 않네.
이 레인 울산, 삼 레인 충북, 사 레인 부산.
오늘의 점심은 요거 곱창, 양념 곱창이거든요. 곱창인데 곱 없는 곱창. 근데 그거랑 오징어 잘라가지고 요거 다 넣고 볶음밥 할 거예요. 근데 버섯도 들어간 거. 일단 버섯 대충 잘라줄게요. 빨리빨리 배가 너무 고파요. 일하고 와가지고. 네, 요거 양념 넣을게요. 이거 근데 은근히 진짜 맵거든요. 이거 밥이랑 같이 볶으려고요. 이거 지금 이제 하나 남았거든요. 이거는 완전 재구매 각. 또 살 거예요. 또. 오징어는 그냥 가위로 자를게요. 아, 이거 양이 또 많아졌는데? 양 너무 많다. 좀 너무 큰 거는 좀 자를게요. 너무 크거든요, 애들이. 전 약간 이렇게 곱 없는 애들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덜 느끼하고. 이 정도면 되겠지? 네, 여기서 반은 덜고 반은 먹을게요. 진짜 맛있겠다. 좀 맛있겠죠? 계란도 구웠어요. 잘 먹겠습니다. 음, 이게 진짜 맵거든요? 와, 미쳤다. 진짜 맛있어. 아까 배가 진짜 고팠거든요? 음, 계란도 맛있어. 얘네 진짜 조합 자체가 그냥 미쳤어요. 음. 음.
진정해, 천천히 먹어. 너무 배가 고팠는데 너무 맛있는 거 먹으니까 너무 흥분해버렸어. 이 곱창은 무조건 재구매 각이에요. 진짜 불맛도 엄청 맛이, 나서 맛있고, 그리고 솔직히 매워요. 매운데 내가 막 오징어랑 버섯 넣어가지고 맛이 좀 중화가 됐어요. 원래 이것만 단독으로, 곱창만 단독으로 먹을 때는 마요네즈 필수거든요. 무조건 있어야 돼요, 마요네즈. 근데 오늘은 딱 적당히 매워요. 밥도 들어가고 해서. 너무한다. 너무 맛있다, 이거. 음, 맵다. <laughs> 맵긴 매워요. 이거 반절 덜어놓은 거는 냉동실에 넣어놨어요. 다음에 혹시나 배고플 때, 제가 요즘에 밥을 계속 안 했거든요. 거의 한 이, 삼 주 동안 집에 밥을 안 해놔가지고 혹시나 밥이 먹고 싶은 날 먹으려고 냉동실에 만들어놨어요. 일부러 밥은 그렇게 많이 안 넣었거든요. 근데 이게 딱인 것 같아요. 건더기가 더 많아서 너무 좋아요. 아, 엄청 부드럽겠다. 음, 음. 빨래 끝. 오늘의 오오티디 이런 건 잘 안 찍는데 사실 요 조끼 너무 귀여워서 조끼 자랑하려고 찍었어요. 샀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어쨌든 이제 나갑니다. 여기서 바꿀 거예요. 너무 예쁘다. 저어 먹으래요. 이거는 블랙빈 라떼. 음! 진짜 개 존맛. 와, 진짜 맛있어. 가라앉았구나.
가방 사러 왔는데 요거 살 거예요. 까만색은 원래 있어서 샀었는데 요게 잘 맺어가지고 하나 더 살라고요. 요 색깔 요거 살 거예요. <gasps> 무지개 폈어. 비도 안 왔는데 너무 예쁘다. 너무 선명하게 잘 보여요. 대박. 세상에 미쳤어 미쳤어. 하나, 하나만 있는 줄 알았는데 저기 하나 더 있어요. 두 개. 하나, 두 개. 미쳤다. 쌍무지개였네. 헉, 너무 예쁘다. 그리고 나간 김에 귤도 사왔어요. 귤 한 바구니 육천 원? 오늘은 샌드위치 먹을 거예요. 저녁에. 계란 이거 진짜 커요. 별로 안 커 보이네. 음. 완성! 샌드위치 만들 건데 이거 식빵 좀 오래됐거든요? 이거 지금 거진 한 달 됐는데 먹어도 될지 모르겠어요. 되겠죠? 그래서 여기 조금 먹어봤는데 맛이 아예 간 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일단 먹어볼게요. 허닭 함박 스테이크 오리지널 올릴게요. 계란, 그리고 치즈, 치즈 올리고 또 계란 올릴 거예요. 잘랐을 때 단면이 좀 예쁘게. 오케이. 노른자 터졌어요. 그냥 올리기만 했는데. 이거 올려야 되는데. 이렇게 올리고 뚜껑 닫고. 아이, 다 미끄러지겠다. 이거 빨리 싸. 이걸 이걸 이렇게. 오, 아유, 이미 한 거 어쩌겠어. 이렇게. 맛있겠쥬? 맛있겠쥬? 이렇게 보여줘야 되나? <laughs> 바보다 소스도 하나도 안 뿌렸네. 그냥 건강한 느낌으로 먹을게요. 벌써 오이고추 두 개 없어졌어요. <laughs> 음, 음. 와, 맛있다. 이거 스테이크 진짜 맛있네요. 음. 음. 오늘 예정에 없던 가방을 사러 가가지고 오늘 엄청 많이 걸었어요. 만보? 만보 채웠어요. 그리고 과일이 먹고 싶어가지고 나간 김에 귤 사왔거든요. 근데 귤이 별로 안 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달더라고요. 요거 먹고 귤도 좀 먹으려고요. 음? 음. 안 까지네? 오늘 무지개, 쌍무지개 봤잖아요. 근데 무지개가 원래 뜻이 행운 뭐 이런 거래요. 근데 찾아보면 이게 맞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쌍무지개를 보면 길운이래요. 오늘 로또 샀고 연금복권 샀거든요. 제발 일 등 되라. 요즘에 좀 힘든 일이 많아가지고 무지개 보고 로또 얘기를 하진 않았는데 그냥 좀 올해 너무 힘들다, 좀 안 힘들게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소원은 빌었거든요. 이뤄졌으면 좋겠어요. 일단 슬슬 불러오는구만. <clears throat> 음. <laughs> 그림 너무 웃기네. <clears throat> 배불러가지고 귤은 하나만 먹으려고요. 맛있겠죠? 음, 맛있어요. 귤 진짜 맛있어요. 저 오늘 나간 김에 책도 사왔거든요. 말이 아주 좋더라고요. 귤 먹으면서 책 보면서 이제 잘 준비하려고요. 오늘 너무 많이 돌아다녀가지고 일찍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안녕!